안녕하세요. 애플 넷플릭스 채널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 일 애플 아케이드를 통해 정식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작 나루토 얼티밋 닌자 스톰 플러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게임은 사실 완전히 새로운 신작이라기보다는 콘솔 게임의 명작을 모바일 환경에 맞춰 업그레이드한 타이틀인데요. 제목 뒤에 붙은 플러스 플러스가 말해주듯 기존의 탄탄한 원작에 새로운 요소를 더해 애플아케이드 독점으로 돌아온 작품입니다. 게임의 원작은 무려 이천팔 년 플레이스테이션 쓰리로 처음 출시되었던 나루토 나루티밋 스톰입니다. 당시 사이버커넥트 투가 개발하고 Bandai Namco가 유통했던 이 게임은 투디 배경이 주를 이루던 이전 격투 게임들과 달리 완전히 삼 차원으로 구현된 나뭇잎 마을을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애니메이션을 초월했다는 평가를 받을 만큼 뛰어난 그래픽 연출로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던 기념비적인 작품이었죠. 이번에 출시된 플러스 버전은 바로 이 전설적인 첫 번째 시리즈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플레이어는 나루토의 소년 시절로 돌아가게 됩니다. 얼티밋 미션 모드를 통해 나뭇잎 마을을 자유롭게 오가며 임무를 수행하고 미니게임에 도전하는 등 원작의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는데요. 질풍전 이전의 어린 나루토와 사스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 올드 팬들에게는 향수를, 신규 유저에게는 나루토 서사의 시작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전투 방식은 쓰리디 필드에서 펼쳐지는 대전 액션으로 서포트 캐릭터와 함께 팀을 이뤄 다채로운 인술을 구사하며 싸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천팔 년 원작과 비교해 이번 플러스 버전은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가장 큰 특징은 모바일 환경에 맞춘 편의성 개선과 콘텐츠 추가입니다. 우선 프리 배틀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로 원작 초반부의 강력한 적이었던 자부자와 하쿠가 추가되어 총 스물일곱 명의 캐릭터와 열 명의 서포트 캐릭터를 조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원작에는 없었던 자동 저장 기능, 전투 조작 어시스트, 캐주얼 모드, 미션 재도전 기능 등 플레이 편의성을 높이는 기능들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조작 방식에 있어서는 모바일 화면을 터치하여 인술과 오의를 간단히 발동할 수 있는 탭 조작이 도입되었는데, 이를 통해 시리즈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쉽게 화려한 액션을 즐길 수 있게 배려했습니다. 하지만 이 터치 조작에 대해서는 세간의 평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유저들은 화면 터치만으로는 정교한 컨트롤이 어려워 조작감이 좋지 않다는 불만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다행히도 이 게임은 피에스파이브 컨트롤러 등 게임패드 조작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실제로 컨트롤러를 연결해서 플레이한 유저들은 콘솔급 경험을 모바일이나 애플 티비에서 그대로 즐길 수 있다며 호평하고 있으니 제대로 된 손맛을 느끼고 싶다면 패드 사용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원작과 달리 온라인 통신 대전 모드가 빠져있어 일 인 플레이 전용이라는 점입니다. 종합해보자면 이 게임은 나루토 애니메이션을 사랑했던 팬들, 특히 소년편의 감성을 다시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 또한 복잡한 과금 유도 없이 엔딩까지 깔끔하게 즐길 수 있는 애플 아케이드의 특성상 콘솔 게임의 깊이 있는 스토리 모드를 모바일로 가볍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도 아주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다만 다른 유저와의 경쟁을 중요시하는 분이나 터치 조작만으로 섬세한 격투 게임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겠네요. 삼 점 오 기가바이트 이상의 용량이 필요하니 저장 공간을 미리 확보해 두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나루토의 첫 번째 전설을 손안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나루토 나루티밋 스톰 플러스. 오늘 한번 다운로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